일상에서 소상공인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난감한 문제들, 때로는 속 시원하게, 때로는 마음 따뜻하게 애매~하고 아리송~한 문제들을 후련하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시비비 시즌3 개그맨 권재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디지털 미래사회의 이끔이 한국인터넷진흥원과 함께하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우리 박진현 선임연구원님, 그리고 여전히 구독하신 우리 임형준 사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요, 그 앞선 시간에 그 개인정보 관련된 알짜 정보를 알려주셨습니다. 사장님, 어땠어요?
이야, 저 진짜 가자마자 홈페이지 싹 바꿨습니다.
아, 불안한 걸 싹 다 고쳤다 이 얘기군요.
아, 예.
마음이 좀 놓여요?
이게 뭐 말씀을 드리기가 좀 그런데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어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요.
야.
아, 진짜. CCBB가 이렇게 도움이 됩니다.
네.
자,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MC님, 혹시 우리 개인정보가 어디 어디에 있을까요?
네. 인터넷에 있겠고, 제 핸드폰에 있겠고, 종이에 있겠고, 제 지갑에 있겠죠? 아닌가요?
또 하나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지금도 저희 개인정보가 담기는 곳입니다.
지금요?
지금?
어디 있죠? Right now?
어디서요?
어딘지, 어디 뭐가 있죠?
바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인 CCTV입니다.
아, CCTV.
CCTV요? 이거 세상 도처에 다 깔려 있는데. 자, 그럼 이게 개인정보랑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직원들, 손님 얼굴이 다 나오고요. 뭐 하는지도 다 담겨 있잖아요.
네. 네. 아니, 근데 이게 개인정보예요? 이거는 몰랐네, 진짜.
저도 이 사무실에 CCTV가 설치되어 있거든요.
네.
그것도 개인정보보호법이랑 뭐 상관 있나요?
네, 상관이 있죠. 설치해서 찍는 것도 열람하는 것도 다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서 해주셔야 되고요. 오늘은 이 부분에 관해서 집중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CCTV 관련해서 과연 어떤 사연이 기다리고 있는지 여러분 다 함께 만나보시죠.
네.
사장님, 이제까지 잘해줬으니까 또 한번 열연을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파이팅! 네.
시시비비 제작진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남 아산에서 숯불갈비집을 운영하고 있는 사장입니다. 며칠 전에 물건을 잃어버렸다면서 고객님이 찾아와 CCTV를 보여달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갖고 저희가 이 사연을 보내드려요.
사장님, 제가 저번에 왔다가 아주 비싼 결혼 반지를 잃어버렸거든요.
예.
CCTV 좀 보여주세요.
아니, 뭐 결혼 반지 잊어버린 건 그건 심각한 상황인 건 알겠는데요.
예.
아, 그래도 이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아니, 제 결혼 반지를 잃어버렸다고요. 왜 안 되는 거예요?
아니, 그 결혼 반지가 문제가 아니라요. 이게 그 다른 손님들이 찍힌 영상도 있으니까는 이걸 저희가 바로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에이, 그냥 잠깐만 볼게요. 잠깐만.
아니요, 아니, 그렇게 막무가내로 하실 게 아니라 그냥 막 보여드릴 수가 없다고요.
아니, 그럼 내 반지는, 어? 내 마누라는 어떻게, 마누라한테 어떻게 말해? 분명히 여기서 밥 먹다가 빼놓고 간 기억이 있는데.
아니, 혹시 저 다른 데서 잃어버린 건 아닙니까?
하, 여기 맞다니까. 잠시만. 사장님 혹시
어? 아이고 웃긴. 아이고 진짜 고객님 별 얘기를 다 하셔. 아이 무슨 말씀하는 겁니까? 다른 곳을 한번 찾아봤어요?
아니 혹시 지금 그쪽에서 가져가고 입 싹 닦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
응?
나 진짜 경찰 부를 거야.
응? 아니요, 절대 그런 건 아니고요. 이게요, 법이 그렇습니다. 법이. 제가 임의로 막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무슨 법? 아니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어? 지금 당장 경찰 불러.
왜? 아니, 그 반지가 저희 가게에서 잃어버린 게 아닐 수도 있고요. 다른 손님들 다 지켜있는 CCTV 영상을 그냥 보여드리기도 뭐하고 못 보여드린다고 하니까요. 손님은 저희 가게에서 가져간 게 아니냐며 의심까지 하는데, 아, 이럴 때 정말 어떻게 해야 하나요? 경찰을 부르는 게 답일까요?
어.
야, 그러게요. 자, 이게 이러면 솔직히 경찰을 부르는 게 답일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거든요. 안 그렇습니까?
예, 맞아, 맞아요.
어떻습니까?
그런데 이번 사연은 경찰을 부른다고 무조건 해결될 것 같진 않습니다.
아니, 경찰이 딱 와서 그 패찰 있잖아요.
예?
그거 딱 보여주고선 어디서 나왔습니다.
그치.
이러면은 무조건 이거 열리고 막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아니에요?
다들 경찰을 대동해서 CCTV 영상을 보면 다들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는데요.
네.
잘못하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
아니, 그럼 이 사장님은요, 영상을 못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한바탕은 도둑으로 의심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야, 이거 문제가 심각해지는데요.
다 이제 방법이 있는데요.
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CCTV 영상을 합법적으로 열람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역시 좋습니다.
네.
솔루션 하면 시시비비, 시시비비 하면 솔루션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자, 여러분 가봅시다.
우선 CCTV 열람을 요청하는 사람만 나오는 혼자 나온 영상 같은 경우는 요청 시 보여주더라도 개인정보보호법이 위반이 아닙니다.
음.
아니, 이게 법이요, 갈대처럼 왔다 갔다 합니다.
오.
이게 뭐 말이 됩니까?
상황에 따라서 또 케이스에 따라서 좀 다른 거고요.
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요청한 자만 찍힌 영상은 보여줘야 된다 입니다.
음.
아니, 내가 내 얼굴 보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내 잘난 얼굴 내가 보겠다고 하는데 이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 아니다. 이건가요?
네, 맞습니다. 나는 내 정보의 주체잖아요.
네.
그러므로 타인의 개인정보가 침해되지 않는 선에서 열람을 요구할 수 있는 거고요. 단 이때도 개인정보 처리자, 식당 사장님이 마련한 절차와 방법에 따라야 합니다.
오. 아, 근데 이 가게에 방문하는 사람이 한둘도 아니고 이런 경우는 거의 없을 것 같은데.
무인 점포가 아닌 이상 그건 좀 힘들잖아요.
음.
그래서 이어서 열람자 이외에 사람들이 함께 찍힌 경우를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사연 보면요, 사장님은 바로는 못 보여주겠다고 말씀을 했거든요. 이건 잘한 건가요?
네, 아주 잘하신 것 같고요.
오.
이때 식당을 오고 간 사람들의 얼굴, 또 그 사람들이 누구랑 있었고 또 어떤 차를 타고 갔는지 이 모든 게 다 개인정보에 해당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 자, 그러면요, 저랑 내 친구가 왔다 갔어요. 그냥 마침 두 명만 CCTV에 딱 찍혔어. 근데 제가 나중에 가서 그 영상 보여달라고 하면 그것도 문제가 됩니까?
네, 안 되죠. 일단 사장님 입장에서 그 친구가 진짜 친구인지 거짓말을 하는 거인지 알 수 없잖아요.
어?
그리고 그렇다 하더라도 친구는 또 제3자이기 때문에 그 친구의 동의가 있어야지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정말 까다롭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까다로워요.
근데 지금 제가 문득 생각나는 게 있는데 제 지인 중에 식당 운영하는 친구가 한 명 있는데 다짜고짜 남자가 와서 제 와이프랑 밥 먹은 남자를 좀 봅시다 이렇게 막 내놓으라 한 경우가 있는데 뭐 이런 경우도 못 보겠네요.
네. 네. 어라, 이게 뭘지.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제 얘기는 아닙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요거 살짝 위험한 냄새가 살짝 풍깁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아니 근데 진짜인데 이게 다음 스토리가 진짜 재밌는 건데 네, 죄송합니다.
그 얘기나 들읍시다, 오늘.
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말을 할 수가 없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 어떻게 됩니까? 이거 완전 유튜브 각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도 당연히 보여주면 안 됩니다.
아, 안 돼요, 이거.
제3자 동의 없이 CCTV 영상을 보여주고 그 영상을 또 어떤 인물을 특정할 수 있다면 이는 허락 없이 개인정보를 제공한 행위로 법적 처벌을 받을 수도 있어요.
응.
아, 법적 처벌.
자, 그렇다면 말이죠. 우리 사연자분이 아주 대처를 잘한 걸로 저는 보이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이 고객은 계속해서 CCTV 영상을 막 보여달라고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맞아요. 사실 고객 입장에서는 의심이 들 수도 있잖아요. 내 반지를 주인이 가져갔으면 어떡해. 근데 사장님은 억울해 죽겠고. 맞잖아요. 선임 연구원님, 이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몇 가지 절차를 거친다면 CCTV를 합법적으로 좀 보여줄 수 있고 억울함을 벗을 수도 있겠는데요.
자, 그럼 시시비비 가려보시죠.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하나는 CCTV 영상에 나온 모든 사람들에게 정보 제공 동의서를 받는 거죠.
아니 근데 그 일일이 어떻게 다 물어봐요.
아, 그걸 어떻게 받아와요, 연구원님.
아,
그게 말이 됩니까? 이건 좀 안 될 것 같은데.
말도 안 되지.
좀 힘들겠죠?
그럼요.
그래서 보통은 열람자 외 인물은 모자이크 처리, 비식별화를 해서 영상을 제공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모자이크? 근데 모자이크도 젊은 사람이나 하는 거지. 사장님 분들이 이거 못 하시는 분들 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걸 좀 전문적으로 처리해주는 데도 있고요.
네.
또 요즘은 AI 기술을 활용해서 자동으로 모자이크가 처리되는 CCTV도 있습니다.
아, 근데 되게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비용이 덜 드는 방법이 있을까요?
맞아.
딱 봤을 때 저희가 특정할 수 없는 비식별화 조치를 취하면 되는데요. 지금 우리 손에 들고 있는 걸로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손에 들고 있는 거면 볼펜 있고요.
이걸로?
마이크 있는데 이걸로 가능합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종이?
네, 종이 정답입니다.
종이요?
열람 요청자 외의 인물은 두꺼운 종이 등으로 좀 가리고 보여주면 문제가 쉽게 해결이 됩니다.
아, 가리고.
가리고 요렇게 가리고 영상에 내 얼굴 요렇게 가리고 이쪽은 보이게끔.
아, 이제 이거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어디서 봤죠? 근데
그 우리 맨날 그 과속 그 딱지 있잖아요. 과속 딱지.
손을 서로 섞이면 안 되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옆에는 가려져 있고, 그래, 가려져 있더라고.
그리고 옆에는 가려져 있고. 예. 예.
아, 이거 날라면 조수석은 딱 가리고 주잖아요.
예. 예.
요게 이런 의미였구나.
아, 이거 예, 집사람 몰라야 되는데. 예.
좌석했군요.
예. 딴 데 가다가. 예.
아이고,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부터 천천히 다니시기 바라고요.
네.
아, 아무튼 종이로 이렇게 가려갖고 보여드리면 되겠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교통법규도 좀 잘 준수해 주시고
<laughs> 네.
네.
개인정보보호법도 잘 지켜주시길 바라면서 방금 말씀하신 예시 다 그런 게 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비식별화 조치의 일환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렇게 정리하자면요. 우리 사연 속 사장님도요, 이 비식별화 조치를 취하면은요, 고객에게 바로 CCTV를 보여주고 억울함도 풀고 그럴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체중이 싹 내려갑니다. 어떻게 좀 가려운 데가 좀 긁혔습니까?
네, 저는 솔직히 좀 속이 좀 아파오는데요.
네.
예, 미안해. 낚시하러 간 거야, 그냥.
자, 큰 건을 하나 해결했습니다. 선임 연구원님 모신 김에 CCTV 관련 궁금증 싹 다 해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장님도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기 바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 들어갑니다. 자, 이거 많이들 궁금해 하셨을 것 같습니다. CCTV 녹음. 이거 마음대로 해도 됩니까?
맞아요. 이 가게에서 막 소리 지르고 막 폭언하고 그런 손님들 많잖아요.
그치, 진상이라 그러죠?
진상.
네, CCTV 정확하게는 고정형 영상정보 처리기기라고 하는데요.
응? 네.
개인정보보호법에서는 이런 고정형 영상정보 처리기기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내용을 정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법에 따르면은 그게 녹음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아니, 목소리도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그게
누가 아직 욕을 했는지 뭐 그런 얘기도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현기증 납니다. 알려주세요.
네, 답은 안 됩니다.
어?
아, 안 되구나.
녹음 기능은 사용할 수 없다고 법에 딱 나와 있거든요.
오, 아니, 녹화는 되고 녹음은 안 돼요?
방범이나 도난 방지의 목적으로 녹화는 하더라도 내가 그 가게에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 다 녹음이 되면 그건 좀 사생활 침해잖아요.
아, 그래요? 또 듣고 보니까 또 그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맞는 것 같아요. 예.
네, 개인정보보호법 외에도 대화비밀 침해 금지 등에 따라서 이제 CCTV 녹음은 명백히 법 위반입니다.
아니, 그래도 막 폭언하는 손님, 이거 어떡합니까? 아니, 막 나에게 막 정말 그 모멸감을 주는 욕을 했어.
그러니까요.
이거 속수무책 당하고만 있어요?
근데 또 당사자 간의 녹음은 또 가능하거든요.
아이고,
그러니까 이제 통화 중이거나 이제 고객과 사장님이 이제 얼굴을 맞대고 싸우는 경우를 이제 말을 하는 건데
네.
예.
그 경우에 이제 녹음했다라고 이러면 그건 피해 입증 증거로 또 쓸 수 있는 거죠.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질문 또 가도록 할게요. 직원 입장에서는 싫겠지만요. CCTV로 직원들이 뭐 하는지 감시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가능합니까?
맞아, 맞아. 아니, 사장님들이 가끔 맨날 핸드폰으로 CCTV 확인하고 있잖아요. 실시간으로.
맞아. 그런 사람들이 무서운 거예요. 아니, 안 보고 있는 척 하는데 몰래 뭐 하고 있는지 다 본단 말이야.
맞아. 예.
어라, 얘는 맞고를 치네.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거는 CCTV 설치를 위해서 지켜야 될 것들을 좀 살펴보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말씀해 주시죠.
우선 사무실 외 공개된 공간에 대해서는 CCTV를 설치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잠깐, 길 가다 보면요, CCTV가 얼마나 많습니까?
범죄 예방 및 수사, 시설 안전 관리 및 화재 예방, 교통단속 등에 따라서 이런 경우는 좀 예외이고요.
음,
이런 경우는 좀 잘 보이는 곳에 목적, 촬영 범위 등이 명시된 안내판을 붙여놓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니 근데 사무실은요 공개된 장소가 아니잖아요. 그럼 설치해서 감시해도 되는 겁니까 이거?
우선 비공개된 공간에 CCTV를 설치하려면 꼭 그 정보 주체의 동의를 받아야 되고요.
음,
그리고 설치 외에 다른 목적으로 쓴다면 좀 문제가 되겠죠?
그치.
당연히 설치 목적의 직원 근태 감시용 이런 식으로 또 쓰진 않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예, 근데 요즘 그렇게 쓰시는 사장님 있으면 안 됩니다. 요즘 MZ들 사이에서 큰일 납니다.
난리 나죠.
진짜. 난리 나요, 진짜.
네, 그래서 사무실에 있는 CCTV를 보고 왜 근무 시간에 자꾸 왔다 갔다 하냐, 왜 회사 컴퓨터로 인터넷 쇼핑하냐, 이렇게 말하는 건 좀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 될 소지가 있습니다.
그치. 위반이네.
또 화장실이나 탈의실 등 사생활 침해에 좀 현저히 우려가 되는 경우에는 또 설치를 할 수 없습니다.
음.
아니 그건 뭐 당연한 거고. 근데 사장님 입장에서 회사 컴퓨터로 계속 게임하고 그러면 좀 화가 날 법도 한데, 아무튼 그리고 회사 CCTV도 녹음하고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안 되는구나.
네, 당연합니다. 직원이랑 사장님이랑 1대1로 대화하는 건 또 몰라도 직원들끼리 말하는 걸 녹음해서는 또 안 됩니다.
아, 그렇군요. 내 귀에 캔디 CCTV 달콤했니? 이거 정말 안 되는 겁니까? 자, 우리 사장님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다음 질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인점포에서 물건 훔쳐간 그 CCTV 영상을 캡처해서 가게에 붙여놔도 되는 거, 저 이거 우리 동네에서 몇 번 봤거든요.
맞아요.
이거 됩니까 안 됩니까?
이게 우리 집 앞에도 그 아할정?
아이스크림 할인점.
예. 그게 엄청 붙어 있더라고, 이 표지판이.
네, 아이스크림 할인점. 그거 나도 알아요. 그거 뭐 줄여갖고 R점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여기서 신상 공개하는 거 있잖아요. 여기 왔는데 누가 이거에서 물건 가져가고 계산 안 하고 갔다. 이거 붙여놓거든요.
음.
이거 어떡합니까?
그건 절대로 안 되는 행위고요.
아, 이거 왜 안...
잘못했다가는 명예훼손으로 또 처벌받을 수도 있어요.
그거 왜 안 되지? 야,
명예훼손이요? 아니, 훔쳐간 사람이 잘못한 거지. 이거 왜 명예훼손입니까? 답답해요.
네, 좀 그렇게 많이들 생각하셔가지고 점주분들이 훔쳐간 사람의 얼굴이나 좀 매장을 더럽힌 사람들을 좀 CCTV 캡처해가지고
네. 네.
많죠.
붙여놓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이 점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럼 저 도둑은 어떻게 잡아요? 그렇게 안 붙여놓으면.
그러게 말이에요.
좀 안타깝긴 한데 절도범의 인적사항을 적어놓지 않더라도 또 동네 주민들은 이걸 보고 아, 이거 누군데?
그,
라고 특정할 수가 있잖아요.
아니, 그럼요. 아는 사람이면 금방 알아보겠죠.
그리고 또 혹여나 오해가 또 생길 수도 있어서 정식 수사가 진행되기 전에는 이런 식으로 개인이 좀 단죄하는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
아니, 그래도 사장님들이 오죽 답답하고 그랬으면은, 아니, 그, 얼굴 공개하고 그렇게 하겠어요.
예, 아니, 답답한 마음은 뭐 저도 충분히 이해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이런 일 안 벌어지게 다들 양심 여러분들 잘 챙겨주시기 바라고요. 벌써 마지막 질문입니다. CCTV 개인이 설치해도 됩니까?
요즘 택배 도난 방지나 좀 안전 목적 때문에 개인이 CCTV를 설치하는 경우가 좀 많아졌죠.
아, 이거 좀 안 될 것 같은데, 개인이 설치하는 거.
지금 현재까지 흐름은 그래요.
예.
네.
네, 제가 아까 범죄 예방 및 수사 등의 이유가 있다면 공개된 장소에 CCTV를 설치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잠깐만, 그럼 개인도 가능합니까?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이웃의 프라이버시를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아.
그 CCTV가 설치되어 있으면 그 다른 사람들도 가끔 찍히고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네, 찍히죠, 찍히죠.
네.
예.
네, 그래서 설치 전에 이웃의 좀 동의를 구하는 게 맞고요. CCTV 각도를 딱 내 집 앞 현관문만 찍히게 설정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이웃이 찍히는 걸 방지해야 되기 때문이죠. 또 임의로 조작해서 다른 곳을 찍거나 또 녹음을 하거나 한다는 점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음. 네.
그러니까요. 택배 분실 방지 목적이라고 해놓고선 이웃집을 찍고 있으면은 이건 안 되죠.
그치. <laughs> 안 되죠.
누가 봐도 안 됩니다. 여러분
예.
또 그렇게 촬영한 데이터가 다른 곳으로 유출되지 않도록 보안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신고하셔요.
만약에 이웃이 CCTV 열람 요청을 한다면 이에 좀 응해 주셔야 합니다.
음.
CCTV는 무조건 정보 주체 동의하에 목적에 따라서만 사용! 자, 이 두 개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시시비비 시즌3 한국인터넷진흥원 마지막 시간도 슬슬 끝나가는데요. 자, 이 CCTV, 자, 이거 관련해서 사장님들이 헷갈려하는 것들을 잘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자, 우리 전문가님, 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어떻게 소상공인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을려나 모르겠네요.
저는 저한테나 정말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아, 네, 그러면 다행입니다. 좀 짧은 시간에 다 설명드리지 못했지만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희 한국인터넷진흥원 상담센터 국번 없이 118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118. 네.
여러분 118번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상공인의 마음을 꿰뚫어보는 그런 설명 너무나 잘 들었고요. 함께해 주신 우리 박진현 선임연구원님 그리고 임형준 사장님 너무나 감사드리면서 시시비비 시즌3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